밍모닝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들랑 해볼 게 바로 오 분 뚝딱 내 인생이고요. 자, 오늘은 과연 또 어떤 인생을 살게 될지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음.
하꿀잼 빅잼 액잼 머니잼 도리도리잼잼
밍모 유튜브. 자, 좋습니다. 아기로 태어나서 어른이 돼서 죽을 때까지 한번 또다시 인생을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도록 하죠. 까까까까까. 오케이. 유후. 과연 어떤 인생을 살게 될까? 야호. 자, 좋습니다. 일단은 색칠 공부 먼저 해보자. 자, 요거 제가 연습해왔거든요, 여러분들. 자, 가보죠. 자, 여기서 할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 샤샤샤샤샤샤 샤샤샤샤샤샤샤 샤샤샤샤샤. 조금 시간 걸리지만 성공하는 게 중요하다고. 야후 클리어. 자, 시간도 먹어주고요. 나이스. 자, 배트 배트 이거 비에이티 배트 다음에 A 가져와서 톳. 좋았어. 마지막 T. 얍. 오케이, 다 됐다. 야후 클리어. 야구 방망이? 이거 어디다 써먹지? 일단은 일단은 챙겨. 생각해보니까 어디다 쓰는지 모르네. 어, 이번에 곰돌이. 자, 곰돌이 여자한테 줘야죠. 사랑해. 좋았어. 이 나이 먹고 벌써부터 사랑을 하고 있습니다. 난 아직 한 번도 못했는데 이 자식. 자, 오른쪽에 또 뭐가 있을까요? 자, 오랜만에 또 기억이 안 나. 자, 아, 이번에 풍선 갖다 주는 거구나. 이거 아, 일단 음악 음악 수업부터 음악 수업부터. 이거 될까? 시간 될까? 이거 아니야? 아, 아, 아. 아, 안되겠다. 뭐 어차피 시간 없었어. 패스. 하지만 오늘 제가 어렸을 때 그림 공부로 성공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또 다른 것도 한번 해보자고. 운동 안 해. 운동 안 하고 음악? 아, 음악 말고 그림 쪽 없나? 그림 쪽? 그림 쪽도 있을 텐데. 어, 이거 뭐지? 이거 한번 해볼게요. 드론을 움직여 별을 켜보자. 별이 꺼졌어요. 별이 꺼졌어요. 별이 꺼졌어요. 별이 켜졌고. 이게 뭐야? 어? 이게 뭐야? 아, 어떤 건 켜지고 어떤 건 안 켜지고 이런 거구나. 아, 공식이 있을 것 같은데, 그죠? 이건가? 다 꺼졌어. 꺼졌고 꺼졌고. 이거? 아니야? 이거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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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개 어려워! 아니 왜 이게, 이거 어떡하라고! 아, 근데 이거 뭔가 다시 하면 알 수 있을 것 같아. 아, 아 이거 약간 좀, 아, 아 너무 아깝다. 하지만 괜찮아요. 아직 내 인생은 끝난 게 아니니까. 자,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일단 덧셈 뺄셈. 나 이거 잘해. 내가 공부 좀 해봤으니까. 사 더하기 사 팔. 아닌데? 사 사 빼기 사는 영. 아닌데? 사 곱하기 사는 십육. 아닌데? 뭐지? 왜 이렇게 어려워 이거?
내가 공부 좀 해봤으니까.
아, 이거 아니야. 사 곱하기 아니야. 이게 아니라 사 사 사 사 나누기 사는 일이고. 그럼 뭐 없는데? 십육이 어떻게 나오는 거야 도대체? 어, 나 왜 모르지? 나 바본가 봐 여러분들. 야, 십육 어떻게 나와? 사, 사, 십육. 사, 사 나누기 사는 일. 사, 나 바본가 봐. 아, 뒤, 뒤가 곱하기고 사 더하기 삼은 사, 팔. 야, 이거 모르겠다. 나 진짜 모르겠다 여러분들. 나 진짜 모르겠어요. 나 바본가 봐. 뭐지?
자, 어른이 된 밍모 좋습니다. 비록 어렸을 때 공부는 하나도 못했지만 커서 도박해서 부자가 될 거야. 나는 도박이 좋아. 가서 도박해야지. 야, 사장님, 짜라란! 복권 당첨인가요? 아, 아, 실패? 하지만 괜찮아. 아직 내 인생은 끝나지 않았어. 자, 아, 잠깐만. 여기로 가면 회사원 인생이야. 다른 다른 인생 살아야 돼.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해야 될까? 일단은 일단은 그러면 또 야구 배트를 들어. 또 들어. 간다. 사이코패스 엔딩! 아, 근데 사이코패스 엔딩 안 갈 건데. 자, 일단 패스하고. 비켜, 비켜! 나의 길을 가로막지 마! 어, 잠깐만. 여기 길이 있어. 길이 있었어! 나이스! 어? 무슨 일일까요? 밍모는 바닥에 몸이 박힌 두더지가 되었습니다. 높은 데서 떨어져 죽는다면 정말 잔인한 삶이 아닐까요? 땅속에서도 그는 잘 지냅니다. <laughs> 아, 좋습니다, 여러분들. 자, 소교의 목적은 달성했어요. 어쨌든 새로운 엔딩을 봤습니다. 자, 이번엔 두더지 엔딩을 봤고요. <laughs> 자, 그렇다면 다음 다음 인생을 또 살아봅시다. 공부 잘하는 컨셉으로 가고 싶었는데 약간 모범생 컨셉. 십육이 어떻게 나오는 거야 도대체? 아, 나 왜 모르지? 나 바본가 봐, 여러분들. 자, 다시 다시 간다. 그림 그리기. 어, 그림이 바뀌었다. 이야. 애기가 그리는데 뭐 완벽하게 그릴 필요 있나? 어, 좀 틀, 틀려도 되지 뭐. 나이스 클리어. 유후. 자, 개빨리 했다. 개빨리 했어. 자, 다음에 야구 뱃 여기다 B 놓고, 자, 이렇게 해놓고 요거를 여기다 뿅 배트. 오케이. 자, 일단 곰돌이 여자한테 선물해주고. 오케이, 왼쪽 끝. 왼쪽 더 없고요. 이제 오른쪽만 깨면 됩니다. 자, 일단 이거 들고 가요. 이거 왜 들고 가느냐? 방금 전에 그 플레이하면서 느낀 게 있는데 바로 요겁니다. 저 풍선. 풍선을 가져오려면은 여기서 점프해서 풍선을 가로챈 다음에 아기한테 주는 거죠. 뿅! 나이스. 자, 여기 또 시간 얻어주고, 여기서 이번에 춤 댄스 추는 거 요거까지 완벽한 다음에 완벽한 인생을 산 거지. 완벽한 아기 생활. 딴딴딴. 어, 두 번 놓쳤어. 나이스! 아, 아, 와! <laughs> 나 성공할 줄 몰랐어. 완벽한 인생을 살았어. 완벽 완벽한 인생. 완벽한 인생을 살았어. 완벽한 인생. <laughs> 할 거 다 했다 기웃. 잠깐만, 이거, 이거 그러면은 야구 배트 들고 가자. 야구 배트. 아, 아쉽게도 야구 배트는 못 들고 가는구나. 아, 까비까비. 아, 즐거워할 시간에 야구 배트 챙길걸. 자, 이번에는 이거 운동. 자, 간다. 하나, 둘, 열. 나이스. 오케이, 좋아. 아, 오늘 느낌 완전 좋아. 자, 다음에 노래 부르는 거. 자, 노래 부르는 거. 가창력 시험까지. 핫, 핫, 핫. 난 이게 제일 어렵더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아, 아 이거 너무 어려워요, 여러분. 인간적으로 이거 너무 어렵고. 자, 왼쪽으로 가면은 여러분들 아까 전에 그 기계 있죠, 기계. 그 기계는 안 돼. 그 기계는 절대 안 돼. 여기서 일단 꽃, 꽃으로 여자애한테 주고, 연애까지 해주고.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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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색칠? 아, 나 여기 색칠 잘 모르는데. 자, 일단 여기, 여기서도 제가 배운 게 있어요. 자, 빨간 색깔 터치해서 공 떨어뜨리면 강아지가 좋아요. 그 강아지가 초록 색깔 연필을 두고 가거든요. 초록색 연필을 갖고 와서, 자, 여기서 화면을 터치해서 클릭을 해줘야 되는데, 여기, 여기서부터 제가 어떻게 하는지 모르거든요. 오케이, 일단 패스. 오케이, 다음 인생. 좋았어. 훌륭한 인생 살았다. 나쁘지 않았다.
자, 아 요거 덧셈 뺄셈 사칙 연산 사 더하기 사 빼기 사 곱하기 오 됐다. 아니 이렇게 나오면 맞추지. 아 이렇게 하는 거는 뭐 바로 맞추죠 여러분들. 아까 전에 그거 못 맞추는 문제였던 것 같은데. 자, 여기 음악 악보 나이스. 이거 하면 음악이다. 음악의 신동이다. 미레 도레 미미. 아, 아. 박자가 이상한데. 미레 도레 미 미 미. Good. 오케이. 미 레 도 레 미 미 미. 됐나요 선생님? 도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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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도레야? 도레야? 이거만 하면 돼. 이거만. 도레 도레 솔 라 솔 라. 어 됐어. 이거 먹어. 어, 나 이제 음악의 신동이야. 음악 꽉 찼어 여러분들. 나 이제 진짜 번듯한 직업이 생기는 건가? 나 이제 음악의 길로 들어선 건가? 자, 다음에 일어나면은 난 뭐가 돼 있을까요? 어른이 된 밍모. 자, 와, 꿈꾸는 거 봐. 꿈꾸는 게 약간 뮤지션으로 바뀌었어요. 자, 일단 뮤지션이어도 도박은 좋아하니까 일단 로또 한번 해볼게요. 자, 어떤 인생을 살게 될지 모르겠다 진짜로. 자, 일단 도박. 예. 오케이, 실패할 줄 알았어. 난 이런 거에 기대지 않아. 난 나를 믿으니까. 음악을 잘할 거야 나는. 자, 오! 여기 원래 회사였는데 이곳인가 나의 전설이 시작될 곳이. 어, 뭐야? 어? <laughs> 대박! 어? 어? 뚠뚠뚠. 아, 나 잠깐만 키보드 세팅. 뚠뚠뚠. 와, 마우스로 해야 돼. 뚠뚠뚠. 오케이? 끝이야? <laughs> 왜 이렇게 쉬워? 뭐야? 와! 와, 드디어 정상적인 엔딩! 밍모는 건강하게 잘 자랐습니다. 밍모는 이루고 싶은 것들을 위해 노력하며 완벽한 가창력을 가진 어, 넬로 포도주 음악 분야의 정점을 찍은 밍모는 어떻게 자랐을까요? 키 작은 건 여전하네. 밍모는 멋진 퍼포먼스와 노래로 모두를 매료시킵니다. 월드 투어 전좌석 매진 이 분 컷! 와! <laughs> 이십일 세기 가장 영향력 있는 가수 케이팝의 신드롬은 바로 비티에스입니다. 맞는 말이긴 한데 나, 나, 나 아니, 아니야? 좋아요. 자, 아 여기 있다. 아이돌 가수. 유후! 아이돌 가수 엔딩을 봤다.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해본 게임 바로 오 분 뚝딱 내 인생이었고요. 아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 아이돌 가수가 되는 엔딩까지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습니다. 초반에는 약간 두더지 엔딩을 보면서 아 오늘도 역시 좀 별것도 아닌 인생을 살게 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오히려 더 역대급인 인생을 맞이하게 됐네요. 좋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밍모는 다음에 또 더 존신하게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도록 해요. 밍나잇. 안녕.